<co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으로 또 보게 됐네요. <clears throat> 네. <clears throat> 네, 이 기침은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걸린 게 아니고 제가 기관지가 안, 좋, 안 좋습니다. 오늘부터 저는 삼행시, 이행시, 사행시, 이행시부터 사행시까지 해보겠습니다. 먼저 어제 그저께 총선이었죠? 총선으로 이행시를 하고 코로나로 삼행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! 총선, 를, 총선, 총, 총 있으니까 손들어! 선! 선하게 사세요. 라고 은혜 직원이 말했습니다. 두 번째, 코! 코콜볼 먹어야지. 루! 로보트를 갖고 놀고 먹어야지. 나, 나비야. <clears throat> 나비야, 이 날아오너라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